와.
와!
와!
와. <laughs>
와! <laughs>
아니 채팅창 너무 커요. 채팅창 너무 커요.
채팅창 왜 이렇게 커요?
뭐야?
채팅창 왜 이렇게 커요?
글자가 너무 커요.
그러게요.
글자가 너무 커요. 줄여주세요. 줄여주세요. <laughs>
기다려봐봐. 기다려봐봐. 이렇게 하면 되나? Good.
괜찮은 듯?
아, 저 류, 뭐야.
더 작아야 돼. 더 작아야 돼.
저 류, 저 류,
더 작아야 돼. <laughs>
류, 진짜.
아, 너무 웃겨. 르!
차대야.
<laughs>
아, 류야? 류는 아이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. 몰라? 언니 이거 몰라?
아, 뭔지 아는데 아이가
<gasps>
몰라?
안 들어가면 너가, 너가 루라고 얘기.
입 모양을 입 모양을 이로 하지만 발음을 우로 하는 거야. 그래서 루야.
아니,
그러면은 류 아니야, 류?
아니야, 루야.
그니까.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고.
그거 같은데 카, 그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 지면은 루스 하는 그거 같은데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너네 진짜 호날두 선생님의 큰 뜻을 모르는구나.
응?
어, 네모 언니한테 너네라고 해버렸다.
큰 뜻이 있으셨어? <laughs>
<laughs>
응?
님들아, 님들아, 님들아.
뭐라고?
이걸 모른단 말이야?
<laughs> 아니,
이걸 모른단 말이야?
응?
알지, 알지.
응?
하하하.
네모 언니가 모르는 것 같아서 모른 척 한번 해봤어.
응?
똥치지 마, 똥치지 마라, 너 똥치지 마라. 너 몰랐지, 너
응?
뭉치지 마는 뭐야?
몰랐지?
알았어, 알았어, 나
<laughs>
응?
알았어.
아 진짜? 아 진짜? 자, 자, 여러분, 여러분.
기다려봐.
어, 우리 어 인사를 먼저 해봅시다.
나?
인사.
응.
네!
자, 기다려주세요.
자, 나.
여러분, 저희 아직 조금 우당탕탕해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음.
루비루비도 오늘 어, 정식으로 엠씨는 처음 해봅니다. 어, 기, <laughs> 그러니까 조금만 봐줘. 조금만 봐줘. 나는 엠씨를 한 게 아니라 루비는 엠씨를 당한. 자, 자, 인사할게요. 하나비 단체 인사합니다.
응.
마음속의 불꽃이 온 세상을 물들이게. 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하나비입니다.
하나비입니다. <laughs> 예.
하나비입니다. 우와.
야, 아니 이게 잠깐만요.
자, 그러면 어,
나 저 돈을 잃고 넘어가야겠어. 네모가 가운데 앉아서 팔걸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개추?
나? 뭐? <laughs> 맞긴 해.
저기요, 저기요, 아니거든요.
맞긴 해.
나 한 번도 팔을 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니 왜 기억을?